저 가.
걷는 폼이 왜 저러냐?
저 똥 지렸나? 아, 뭐 요새 일이 많아서 많이 앉아 있어서 그런가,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, 아, 이게 똥꼬가 너무 아파요. 이게 좀 앉아 있기 힘들 정도로 똥꼬가 아픈데, 아, 이게 좀 티내고 막 병원 가기도 좀 애매한 게, 아, 그래도 나도 좀 쪽팔리고 그러잖아요. 그 뭐 나도 가오. 아, 만지지 마!
야, 종윤이 형 왜 저래?
야, 아야지 또 영상 찍. 뭐해? 영상 찍자.
아, 아, 씨. 아, 왜 남의 엉덩이를 때려 지랄이야!
왜 그래? 왜 이래?
아, 씨.
그러면 네이마르를 키 플레이어로 잡을까요? 아니면 파케타를 잡을까요?
아,
아, 저기 그 레알에 또 비니시우스도 있으니까.
어.
비니시우스도 요즘 보니까 주전 좀 많이 뛰던데 그럼 누구로 해야 될지.
뭐 셋 중인데 알아서 해. 뭐 얘기해서.
아, 그러면 그 코파 기준으로 잡을까요? 아니면 월드컵 예상?
야! 네가 알아서 해. 아, 씨. 야, 나 병원 갔다 올게. 아, 씨. 맞.
종윤아.
어.
많이 힘들어 요즘?
아니, 괜찮아.
어?
괜찮아.
아, 요즘 일 너무 많아.
아니야, 괜찮아.
아, 내가 좀 도와주고 해야 되는데. 아, 열심히 영상 찍고 해서 오늘 재밌게 한 방송 할 수 있을 거야.
알았어.
힘내.
아, 알았어.
어? 아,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아?
아니야.
우리 표정 좋게 하자니까.
아, 알았어.
어?
어, 알았다고.
화이팅 하자고.
알았다고.
오케이?
알았다고.
오늘 내가 보여준다. 오늘 내가 오늘 빵빵 화이팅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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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그래, 화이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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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
가자고.
알았어.
알겠어?
알았지? 네, 잘해.
어. 내가 오늘 골프 레슨 취소했어.
됐어.
오늘 열심히 하려고.
알았어.
오케이.
다 해, 다 해.
오케이. 여기 엉덩이가 요즘 이렇게 섹시해. 어?
아이씨.